안녕하세요, 옥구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플랫폼은 국산 무료 M2E 프로젝트인 워크마이닝인데요. 워크마이닝은 유저들에게 모바일 게임으로 잘 알려진 컴투스에서 서비스하는 M2E 형식의 채굴 플랫폼입니다. 만보기 형식으로 걸으시면서 티켓을 얻고 출석 체크나 lucky draw, lucky slot을 통해서 거버넌스 토큰인 WKG와 유틸리티 토큰인 WKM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본인의 모바일에 맞는 앱을 설치해 주시고요. 설치 후에 이렇게 최초로 한번 이메일 인증을 진행을 해줍니다. 앱은 보시는 것처럼 만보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00걸음마다 자동으로 티켓이 쌓이고 티켓의 수량은 여기 숫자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12,000의 기본 에너지가 제공되니까 하루 최대 120개의 티켓을 얻을 수 있는 거고요. 광산 모양을 클릭하시면 티켓이 소모되면서 토큰으로 적립되게 됩니다. 여기 출석 체크를 통해서도 토큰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연속 출첵을 통해서 거버넌스 토큰인 WKG 토큰도 획득하실 수 있고 lucky draw나 lucky slot을 통해서도 게임을 통해 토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은 토큰은 하단의 샵을 통해서 교환이 가능한데요. 컴투스에서 발행한 XPLA 코인이나 솔라나 코인으로 swap도 가능하고요. 각종 기프티콘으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코인으로 교환을 하실 경우에는 적정 금액으로 바로 swap하는 기능과 저렴한 비용으로 raffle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토큰 보유 현황이나 스타일에 따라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후에는 거래소 상장이나 NFT를 통한 lend 시스템도 이렇게 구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국산 무료 M2E 프로젝트인 워크마이닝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